솜씨방가구 라온 1600 옷장 세트는 모던하고 심플한 인테리어에 완벽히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3개의 옷봉과 1개의 선반, 2개의 서랍으로 구성되어 있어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합니다. 높이 1900mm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하며 문에 부착된 전신 거울은 추가 구매 없이도 편리함을 더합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이 가격 대비 상위급이라며 만족감을 표하고 있으며 특히 배송과 설치 서비스에 대한 칭찬이 많습니다. 새 가구 냄새도 거의 없고 가성비가 뛰어나 오래 사용하지 않을 계획이라면 더욱 추천드립니다. 1105개의 리뷰에서 평균 평점 4.5를 기록하며 많은 소비자들이 이 제품의 품질과 디자인에 감탄하고 있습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